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저희가 원래 무료 카톡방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무분별한 광고가 너무 진짜 테러 수준으로 너무 심하게 나오다 보니까 카톡방을 오늘부로 10월 11일 오늘부로 텔레그램 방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 영상의 하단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거기에 나와 있고요. 링크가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카페에 보시면 여기 공지 제일 위에 보면 텔레그램 방으로 이 무료방이 변경됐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링크 요 있으니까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텔레그램 저희 VIP 방도 있는데요. 텔레그램 VIP 방 같은 경우에 요즘 뭐 워낙 이 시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다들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만 아주 견조하고 괜찮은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편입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시장이 조금 안정적인 흐름, 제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대로 간다라고 한다면 이 어느 정도의 바닥권에서 반등을 조금 더 빨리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들로 중심적으로 포트가 구성이 돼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혼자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 매매를 제가 사인을 드려도 바로 그 자리에서 사지 않아도 뭐 한 1시간, 2시간 뒤에 걸어놔도 매매가 충분히 될 만큼의 수준으로 만들어서 이 사인을 드리고 있고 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수익은 이런 식으로 뭐 손절도 있습니다. 손절도 있는데 수익이 훨씬 더 많이 나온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식이라는 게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만 결국 살아남아서 평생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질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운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월 11일 장마감 이후입니다. 오늘 시장 얘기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요. 제목에서 말씀을 드렸던 이 리스크 관리와 관련한 부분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시장 얘기부터 좀 해보도록 하죠.
선물옵션 장마감 3분 전입니다.
일단 지난 주 금요일 그리고 어제 휴장이었던 월요일까지 이틀간의 미국 증시, 글로벌 증시의 하락을 오늘 반영을 하면서 일단 급락 출발을 했습니다. 고용보고서 그리고 미국의 대중 견제, 특히 이제 반도체 섹터 쪽에서의 업종 쪽에서의 견제, 그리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보복, 그리고 영국의 문제들 뭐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반영을 소화를 해내면서 급락 출발을 했고요. 이후 뭐 대체적으로 이 횡보하는 흐름이었고 막판에 조금 반등이 좀 나오기는 했는데 조금 아쉬웠죠. 시가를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모습이었는데 오늘 장중에 이 반등세를 조금씩 만들어낼 수 있는, 오늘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좋았단 말이죠. 그런 상황에서 조금 우호적인 수급으로 반등을 조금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들이 조금 있었는데, 그런 구간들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딱딱 찍혀버리는 이 상황들이 나왔던 부분들이 오늘 이제 어제 미국도 이 컬럼버스 데이로 국채 시장이 하루 쉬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이제 시간외 거래가 시작이 됐는데, 우리 장이, 아시아 시장이 열리는 시간 동안 특히 10년물을 중심으로 해서 4%를 상회하는 이 금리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왔습니다. 막판에는 살짝 또 조금 내려앉았어요. 살짝 이제 우리 장 끝날 때쯤 되니까 내려앉았는데, 그래서 요 살짝 또 반등이 좀 나왔던 모습이었는데, 일단 미국 국채 선물이 4%를 넘어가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달러 강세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외국인들 매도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그 부분이 다시 또 우리 시장을 짓누르는 이런 이 악순환이 또 진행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근데 장 막판 오후장 들어와서 코스피는 매수 우위로 전환이 됐던 모습에서 매수를 조금 조금씩 강화를 시켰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장중에 매도세가 제법 컸었죠.
선물옵션 장마감 1분 전입니다.
한 1,400억까지 매도가 나왔었는데 이후 국채금리가 조금 조금씩 밀리면서 코스피 매수 강화, 그리고 코스닥도 매도가 조금씩 약화되는 모습들이 나왔고, 선물 같은 경우도 장중에 3,000억 넘게 매도 우위였는데 조금 조금씩 줄여나가기 시작하더니 동시호가 이후부터 결국은 매수 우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 우리가 양봉까지 만들어주고 또는 도지 정도까지 만들어주고 마감을 했으면 조금 더 확률이 좀 높았을 것 같은데, 오늘 일단 미국 시장의 전저점, 나스닥을 기준으로 봤을 때 전저점을 좀 지켜내면서 이 약간의 반등 가능성도 일부 조금 보이는 정도의 흐름, 일단은 뭐 그런 정도의 모습은 우리 시장 마감까지는 좀 보여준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내일이 오늘 우리 시장이 또 조금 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번 주 이벤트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선물옵션 시장이 종료되었습니다.
내일이 일단 금통위가 있습니다. 이 금통위에서 일단은 50bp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죠. 50bp 인상을 한다는 얘기는 환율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증시에는 일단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고요. 지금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지수에 큰 폭의 부담을 줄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만 워낙 많이 내려와 있기 때문에 그렇긴 합니다만 이게 이제 반등을 주려고 할 때 힘을 빼는 정도의 수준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게 여기서 이제 50bp를 올린다는 것 자체가 요거 이후에 이제 이창용 총재하고 추경호 부총리가 일단은 이 세계은행하고 요번에 이 회의가 있죠. 그 회의에 지금 참석을 하기 위해서 나가시게 되는데 이제 거기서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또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요일 날 같은 경우는 우리 시장에서 먼저 옵션 만기일이 있고요. 옵션 만기일. 요번에 옵션 만기일은 글쎄요, 크게 뭐 문제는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크게 무리 없이 지나갈 걸로 생각이 들고, 지금 시장에 아마 반등에 베팅을 했던 이 계약들 같은 경우가 롤오버를 하지 않겠나 일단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는 없지 않을까 일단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 밤에 미국 시장에서 CPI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이 미국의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가 있는데 여기서 기대 인플레 발표가 있죠. 아마 이 중에서 얘는 조금 기대 인플레 같은 경우 얘는 조금 우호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일단 보고 있고, 나머지는 사실 별로 우호적이지 못할 걸로 예상되는 소식들입니다. 요건 뭐 그냥 중립 정도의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이렇게 보여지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어제 이 시장에 대한 반영도 있고 남아있는 것도 불확실성이 좀 남아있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 전반적으로 좋지 못했던 부분들이었고, 특히 코스닥에 오늘 폭락이 있었는데요. 반도체 섹터들이 아무래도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 코스닥에서 시총 비중이 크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의 시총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 영향을 좀 받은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여기에 바이오 섹터들도 오늘 좋지 못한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 그 외에도 이 자동차 섹터들 약세를 좀 보였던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빗썸 관련해 가지고 이게 또 모 연예인과 같이 연결돼 있는 부분까지 같이 끼면서 빗썸 관련주 자체도 내려앉은 부분들, 뭐 오늘 하한가가 이 4개나 나왔는데 관련주들 하한가를 두드려 맞는 이런 상황들도 나왔습니다만, 이게 엔터, 영상 컨텐츠 이런 쪽까지 영향을 주면서 같이 끌어내리는 부분들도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은 또 시총이 크다 보니까 거기까지 같이 급락세가 진행이 되면서 이 지수 급락이 진행됐던 하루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뭐 움직였던 섹터나 이건 특별하게 얘기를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시장 자체 얘기를 좀 해보면 일단은 오늘 2215포인트는 이탈이 된 상태인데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2150에서 2160, 특히 이제 2160포인트 정도인데 그 라인은 일단 지켜내면서 아래 꼬리를 길게 달아줬어요. 아직 이 자리 지지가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은 좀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요. 오늘 저녁 만약에 이제 미국이 조금 그래도 눈치를 보면서 이 바닥을 잡아주는 흐름을 만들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일단 2150에서 60포인트 정도 라인까지는 바닥을 잡아주지 않을까. 이번 주 주초 저녁 후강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화요일, 내일 수요일 정도까지만 잘 넘어가게 되면 아마 목금 넘어가면서부터는 조금씩 반등을 좀 줄 가능성도 있는 상태다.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제목에서 리스크 관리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수 이만큼이나 내려왔는데 무슨 리스크 관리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계실 것 같습니다. 그 말씀을 잘 생각하신 건데 만약에 이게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사실 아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때를 기준으로 작년 6월을 기준으로 지금까지 반등다운 반등 제대로 한 번씩 안 나오고 이렇게까지 지속적인 하락장이 진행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글쎄요 많이 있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요. 뭐 하락장을 생각을 했다 하더라도 뭐 미리 현금화를 다 해놓고 지금 아직까지 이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투자 안 하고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거나 아니면 뭐 짧게 짧게 매매를 계속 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체로. 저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까지 내려올 거라고 예상은 못했던 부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한데 이제 문제는 이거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곧 리스크 관리 이꼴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곧 손절을 해서 지금 아마 대부분들 손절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손절을 해서 이걸 가지고 현금화를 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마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는 곧 현금화 이런 쪽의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뭐 틀리지는 않았습니다만 이걸 리스크 관리는 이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리스크 관리를 한다 그래서 손절이든 아니면 익절이든 뭐 어떻게 됐든 간에 현금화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판단을 했었을 때 지수가 앞으로 더 많이 내려갈 것이다 라고 판단이 들 때 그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내가 생각한 자리까지 내려올 때까지. 근데 지금 현재 위치를 한번 보잔 말이죠. 지금 현재 위치를 보면 2200 언더입니다. 2200 언더인데 직전 저점, 올해 저점이 2134포인트입니다. 자, 거의 올해 저점까지 거의 다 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 물론 추가적으로 더 내려갈 가능성 배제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지금 워낙 매크로 환경들이 좋지 않기 때문에 뭐 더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 그렇다면 이게 더 떨어진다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를 받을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떨어질 것이냐라는 걸 생각을 했었을 때 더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어떤 근거와 여기는 좀 일시적으로 이탈하더라도 결국은 지켜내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지금 현재 이 지금 직전 저점 2134포인트, 2130포인트 또는 뭐 최대 한 2100포인트라고 가정을 해보죠. 좀 계산하기 편하게 2100포인트 정도가 만약에 이탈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 시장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증안펀드가 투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이달 중순 그랬다가 이달 안으로 지금 얘기들 나왔잖아요. 나왔는데 만약에 얘가 2100포인트를 하회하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를 깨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증안펀드가 가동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증안펀드가 뭐 요번에 그걸 하기 전에 공매도를 금지하고 이거 증안펀드를 투입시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증안펀드가 투입된다고 해서 급반등이 나오기는 분명히 어렵습니다. 매크로 환경상 급반등이 나오기는 어려운데 적어도 하단은 제한시켜 줄 수 있는, 추가 하락은 막아줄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은 충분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시작해서 남아있는 자리 이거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까지 만약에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굳이 여기서 거의 지금 여기서 손절을 한다라는 얘기는 바닥권에서 비비기 하는 것밖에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보고 있다라는 거 한 가지가 있겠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리스크 관리. 그래서 이제 저는 버티는 게 맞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 입장이고, 또 하나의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부분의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이 굉장히 큰 부분이 현금화를 꼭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정말 괜찮은 종목, 단단한 종목, 주인이 있는 종목, 좋은 종목인데 실적도 괜찮고 업황도 괜찮고 좋은 종목인데 시장이 워낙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같이 밀린 애들 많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지금 시장에 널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종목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만약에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 별로 조금 이렇게 유망하지 못할 걸로 보여지는 종목들, 나중에 시장이 좀 안정화를 찾았을 때 빠르게 올라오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 얘는 내가 봤던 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이제 움직이지 않았는데 그 이후로 볼 수 있는 어떤 재료나 이런 것들도 잘 제대로 안 나오는 상황인 것 같아. 내가 공부를 해봤을 때 그런 상황일 경우에 좋지 않아 보이는, 안 될 걸로 보여지는, 유망하지 않을 걸로 보여지는 종목들을 오히려 잘라내서 좋아 보이는 종목 쪽으로 건너가는, 압축시키는 이런 것도 리스크 관리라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좋은 종목으로 어느 정도 세팅이 다 돼 있는 상태다 라고 하면 글쎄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들고 가는 게 맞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왜? 걔네들은요, 시장 밀려가지고 밀렸을 땐 같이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이 밀리는데 오늘 신저가 500개 가까이 나왔잖아요. 시장에 종목이 전체적으로 다 찾으면 2,400여 개의 종목들이 있는데 그중에 500개 가까이가 신저가입니다. 1년 새 최저가를 기록했다는 얘기죠. 오늘 장중에, 오늘도 마감해서 1,400개, 코스닥 1,400개, 코스피 886개, 그러면 2,300개 가까이가 오늘 하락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올라가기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밀릴 때는 같이 밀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 밀렸다가 나중에 올라올 때 그만큼 강하게 올라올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매수한 자리 위까지도 올라올 수 있겠느냐, 수익을 주고 내가 매도할 수 있겠느냐, 그 부분만 판단해 보면 되는 거죠. 그 부분이 만약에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냥 들고 있는 게 맞는 거죠. 그때는요. 오히려 지금 어설프게 손절을 해서 손절은 손절대로 나와가지고 이 손실 금액 떠안고 그러면 남아있는 금액 자체가 확 줄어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1억을 들고 있었는데 20%, 30% 손절을 했다. 그러면 7천만 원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전에는 1억을 투입을 해가지고 10% 수익 나면 100만 원의 수입이겠지만, 1000만 원의 수입이겠지만 7천만 원을 가지고 다시 해서 10%를 먹게 되면 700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어설프게 만약에 마이너스 30%에서 손절을 했다. 그래서 7천을 만든 상태에서 다른 종목을 또 어설프게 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만약에 또 밀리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냐는 거죠. 그 부분들을 생각해 본다면 내가 정말 자신 있는 종목, 아는 종목, 좋은 종목이라고 하는 그 종목을 압축하는 그 과정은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걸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미 이제 그 정도가 돼 있다, 세팅이 돼 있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굳이 여기서 더 이 변화를 줄 이유는 크게 없지 않을까. 뭐 지금 뭐 코스피가 1800을 간다, 1600을 간다, 뭐 이런 사람들도 있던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까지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간다는 얘기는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가 된다는 얘기를 의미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서 그만큼까지 내려간다는 얘기는 2008 미국발 금융위기, 리먼 사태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해야만 합니다. 훨씬 더 심각한. 그때는 시스템 붕괴였고요. 지금 시스템은 멀쩡합니다. 그 상황이 완전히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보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고, 지금 여기서 내려가봐야 하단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리스크 관리는 첫째, 무조건 현금화하는 것만은 아니다. 현금화가 돼 있으신 분들은 아직 그냥 들고 계시는 게 맞는 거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시나리오 있었잖아요. 11월, 1월 그 시나리오 있었잖아요. 그 시나리오대로 맞춰서 가는 구간에서 바닥 잡히는 구간을 잡으면 되는 것일 거고, 그게 아니고 지금 현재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요렇게 하는 상황. 만약 이것까지 세팅이 돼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고, 기다리면서 살아남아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너무 지금 일단 오늘 내일 안에 뭐 무조건 올라야 돼. 신용을 쓰신 분들, 지금 신용이 비율이 지금 간당간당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하루하루가 지금 피말리는 이 상황이 1년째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을 텐데, 특히나 이제 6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는 계속 유독 진짜 하루하루 하루살이처럼 지금 생활을 하셔야 되는 상황일 텐데, 신용 비율이 지금 깨져 있으신 분들은 글쎄요, 제가 섣불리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기는 하겠습니다만, 각자의 지금 처한 상황이 다르시기 때문에 하겠습니다만, 가급적 신용 원래 안 쓰는 게 맞지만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시라고 한다면 일단은 지금 당장은 아픔이 커도 신용을 잘라내셔서 신용 비율을 여유 있게 만들어 놔야 내가 하루하루 이렇게 진짜 하루살이처럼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이런 상황 안 만들 수 있고요. 정말 극단적인 이 잘못된 생각들도 자꾸 들잖아요. 그러신 분들. 그러니까 아예 조금 마음이 아프더라도, 지금은 아프더라도 나중에 내가 한 1보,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한다고 생각하시고, 신용을 일단 잘라내서 신용 비율을 조금 높여 놓으시고요.
시간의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신용 비율이 좀 높아지고 나면 조금 여유가 좀 생기면 조금은 그래도 냉정하게 판단이 좀 듭니다. 근데 하루하루 이렇게 이 신용 비율 때문에 너무 힘들어 하시게 되면 냉정한 판단이 안 되잖아요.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으로 가게 되면 나중에 매매를 할 때도 잘못된 매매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지금은 아직은 시간이 좀 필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만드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오늘 시장 이렇게 만들어놔서 내일 만약에 급반등이 나오는 거 아니면 모레 정도에는 또 신용 반대 매매 물량이 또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내일 나올 수도 있을 거고요. 그런 상태인데 일단은 지금 현재는 뭐 계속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살아남아야 되는 구간이고요. 지금 그 살아남기 위한 방법으로 제가 볼 때는 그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부분에서 꼭 현금화뿐만 아니라 좋은 종목, 진짜 확실히 갈 거라고 판단되는, 내가 공부를 해봤을 때 갈 거라고 판단되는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압축을 하거나 압축이 돼 있으신 분들은 일단은 지금은 좀 기다리는 게 맞지 않을까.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꼭 진짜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